이제 다 컸다고 생각했는데. 코치님, 저 락스 저격수를 안 뽑아줘요?
네가 안 한다며.
하, 한다고 하면 뽑아줄 거예요?
아, 더, 더 플레이 시간 늘리고 더 하고 와.
아, 뭐야.
아, 이거 존나 열심히 해야지, 할 거면.
아, 열심히 하지. 저는 원래 항상 열심히 합니다. 게임은. 잭슨은 안 하더라도.
야, 근데 차도 안 타러 오네?
그러니까. 이미 여기는 레전드 마을인 걸 알았어요.
그런가 보.
진짜 한 명도 안 내리는데요?
야스 방금 영혼 존나 없었다.
야스 에바야, 영혼 없는 거 진짜로.
그런가
<laughs>
그런가 봄.
야스 영혼 없는 거 오바라 했다.
오케이.
너무 영혼리스 했다.
오케이.
혹시 저격 좀 더 잘 쏠 수 있는 방법 알고 싶으면 저한테 물어봐. 알려줄게.
<laughs> 오케이. 나중에 한번 물어봐.
실제로, 실제로도 숨을 참아야 돼, 근데 불 안 치고. 나 숨 참고 쏘거든, 저격 쏠 때. 코치님 인정?
에이, 야스, 야스도 군대 갔다 왔어, 임마.
아니, 진짜로. 근데 야스야, 너 숨 참고 쏘지?
총 쏠 때? 당연하지.
아니, 실제로 말고 게임할 때도.
카고 쏠 때, 어, 숨 참고 쏘지. 안 쏠 때도 있고.
아니, 그게 아니고 게임 내에 숨 참는 게 아니라 실제로 숨 참.
아,
아, 아, 실, 실제로 숨을 참고 쏜다고?
나, 나 진짜 숨 참고 쏘는데? 응! 이렇게 하고 쏨. 레알.
색다른 방법인데?
어디,
이거 팁이야, 근데 야스야. 어디서 알려주는 팁이 아니야, 내가 이걸로. 그냥, 이거 나만 아는 팁이야.
음,
코치 나름 일리 있지 않아요?
그래, 일리 있다.
또 집중이 잘 되나 보네.
당연하지. 당연하잖아, 그런 거. 템이 안 나오네. 아, 이거 에이비씨님, 딴 데 노출하시면 안 돼요, 이 정보.
오케이, 확인.
유출하시지 마세요.
<laughs> 어, 하긴요.
백만 원짜리 정보입니다. 아마 율루트도 모를 듯?
네, 피카도 템이 왜 이러죠? 상태가?
좀 괜찮은데?
여기가 안 나오네.
왜 그런 줄 아세요?
왜요?
믿, 믿음이 부족해서요.
음, 믿으면 잘 나오나요?
음, 네, 잘 나오죠.
오케이.
중요한 건 뭔지 아세요? 저도 뚝배기를 못 먹었어요, 아직.
아이, 너무하다, 뚝배기가.
컹스. 뚝배기는 보통 근데 끝잔지 쪽에 있는데, 여기. 이쪽에 많아. 구상 네 개 실화냐? 오, 진짜 먹었다. 여기 뚝배기, 이렙 뚝배기. 컴온.
어디, 어디, 팥빙?
응. 없으면 오세요.
네. 왠지 안 나올 것 같아요.
그럼 오셔야 할 듯. 여기 이렙 조끼까지 확인요.
오케이. 저는 이렙은 됐어요.
대탄 하나 주워 나올게요.
아, 템 진짜 안 나온다. 뚝배기인데? 안 좋아.
나 자리 먹어놓을게.
난 이제 다 못하겠어. 오케이.
저도 집 하나만 들어가서 출발할게요.
눈 하나만 혹시.
누나요?
눈이요, 눈. <laughs> 누나 바이.
아, 오케이. 누나는 필요 없어요?
누나, <laughs>
누나는 이미 있어요, 저.
아, 부럽.
으흠. 어, 뭐야, 샵에 남는다.
누나 몇 살이세요?
저랑 한 살 차이.
네, 몇 살이세요?
어, <laughs> 님 몇 살이신가요?
아, 저 스물여섯이요.
어,
어?
어,
나했다? 왜요? 동갑이에요?
아니요.
아,
한 살 많아요. <laughs> 네.
누나가요? 홀리 쉣.
어, 어디로 총, 총, 총소리 나는데? 와, 뚝배기 안 나왔어. 실화인가? 뭐 빨리 먹으러 갈게.
눈, 눈 주워놨어요, 님.
오케이.
눈이랑 번호 교환 콜?
출발.
<laughs>
<laughs> 장난이야, 장난.
나이스.
나했다. 앞대가리 없어요?
네.
네, 눈 드세요, 눈 드세요.
여기, 아, 이거, 나, 핑 뭘로 바꿔놔. 아, 여기에 이뚝 두 개랑 오탄 이백 발. 핑 찍어놓은데, S, 에스엘알도 있고.
나 쓸래, 쓸래.
에이알 대탄, 에이알 대탄도 있고. 이뚝 두 개 있고, 농장에, 주황ping에.
네.
나, 나 차 없는데 왔어요?
차 있어요, 우리?
차.
한 대도 없음?
뭐야, 커피 아니야? 아직 잘 몰랐구나.
다 없어?
네, 없어요.
저희는 없는데.
다?
예. 제가 아까 봤을 때 그거밖에 못 봤. 어, 저기 버스 있다 왔어요. 이백, 이백삼십오.
아, 야스가 태우러 오네.
아, 데려다 줄게.
뭐야. 어. 알아서 와. 늦었어. 늦진 않았다.
형 버스까지 걸어갈게, 그냥.
아니요, 땡유.
뭐야, 삼 인칭이네?
어.
네, 일삼일삼일삼.
예?
확실히,
여섯 반이나요?
아니야, <laughs> 일삼일삼. <laughs>
<laughs> 광호야, 나 욕하는 거 아니야?
깜짝이야.
<laughs>
나 일삼이삼이삼이라길래 여섯 반인 줄. 스르륵 제가 쓸 거니까 건들지 말아주세요. 저 저격 쏘신 거 봤죠, 아까?
네, 확인.
오케이, 안 건들게.
옷,
그냥, 육 배 드릴게요.
배율도 있어, 근데? 나 배율 필요한데?
나 배율 필요.
또한 제가 육 배 드릴게요.
오케이, 육백 나이스.
어, 그 오, 오탄 이백 발 먹고 와.
오케이.
빨핑이란 거 아니에요? 빨핑에 있을 거 같아요.
어, 빨핑 농장, 어, 빨핑 농장.
스르륵도 있죠?
어, 그 에스엘알, 에스엘알.
그게 스르륵 아니에요?
어, 어.
이쪽 차 지나감. 초록핑.
오케이.
야, 나 버스 뒤집었어. 아.
보잉.
오, 섰다, 섰다, 섰다. 역시.
먹을 수 있는 데까지 먹어볼게요. 자리.
차 지나갔어요, 끝까지.
어이.
스르륵 파츠 있는 사람?
무슨.
그리고 파츠는 에스아이 소음기 육 배.
나이스, 나이스! 아!
얘네 세웠나 안 세웠나 모르겠네.
삼 인칭이라서 존나 무섭네.
일단 주황핑.
주황핑 차 올라갔어요. 차 세대 올라감, 주황핑.
세웠어요.
지금 몬테 있고.
저 가는 길 잘 닦여 있나요?
가야 돼, 가야 돼. 주황핑 들어갔어요.
보긴.
농장 확인하자, 농장.
농장은 첫 안 들어왔어요. 보이는 거는
아, 나 버스 뒤집혔어. 아, 씨발. 섰다.
계좌 줄 거예요.
남자, 남자는 잘 세워야지.
농장 들어갈게요.
보이는 거 없어, 농장. 차 새거 하나 있고.
오케이.
위에 애들 견제해야 돼, 와서.
네.
나 배, 아, 위에 애들 빠진다.
쉬었다고 빠졌나 본데? 그러면 저 차 끌고, 차 새거 끌고 갈게요.
이 판은 경훈이 죽여도 되나?
포조, 포조, 포, 포조 쭉 지른다.
오케이, 오케이.
오, 지지 일인자 여포중. 아, 잠깐만. 지지 일인자 뭐야?
차 새거 어디 있어요?
더블 킬.
농장에 그, 구상 남고 슛 들어온다.
아, 저기 있구나.
농장에 구상 하나 남아. 나 못 들어.
확인요.
오케이. 바꿔서 하죠, 차.
배율 없자영. 남는 거 없지?
음. 농장에 구상 하나 남으면 돼요.
나 사, 이.
필요 없는 거 뿌려놓을게요, 안쪽에다가.
여기 광호야, 여기.
여기요?
사, 삼배랑 하고 구상. 네.
음, 어머.
나 있다.
여기 육 배 있어, 여기.
어, 어디?
오케이, 오케이. 그 내 거야, 그거.
<laughs> 초록핑, 초록핑.
있어요.
아, 이거, 이거, 그거 아니야?
오탄 많으신 분?
먹어, 형 삼배 있어.
오탄 서른 발.
저도 서른 발.
수직. 에이알 앞대기, 앞대기, 앞대기 없지, 앞대기.
아, 네. 칠탄 필요하신 분?
나 스크, 나 칠탄 줘. 다 몰아주세요.
서른 발이라고요? 삼십 발 더 떨고 있어. 아, 아까 주황핑이 이백 발. <laughs> 개아까운데?
여기 왕관집 일 층에 오 탄.
나 이백 발 떨고 가 이백팔십 발인데. 오케이.
왕관집 일 층 오 탄.
아, 오탄 먹으러 가자.
나 있는데.
이 층에 이갑바.
파란핑 시야 딸 수 있나, 이거? 따야 되나?
아니, 그냥 근처 시야 따는 거 다 따. 주변 다 볼 수 있는 거 계속 봐.
좀 나가서 봐도 되죠?
어, 안 죽는데 잘 찾아서 해봐.
이쪽 차 빠졌대.
쇼핑으로 차 올라가요. 쇼핑으로 차 올라가요.
쇼핑? 오케이.
확인.
엘포도 창고 클?
차 이거 빼놓을게요. 뒤쪽으로.
여기 초록핑 클.
쇼핑 몰래, 몰래 붙어봐.
아, 초록핑.
쇼핑 다음에.
차 소리 냈는데.
소리 내지 마. 아니야, 몰라. 얘는 몰라. 얘 섰다, 섰다. 발소리 내면 안 돼.
어, 안 걸리게 그냥 붙으면 돼.
이거 같이, 같이 밀자.
안 걸리게 붙으면 돼.
어.
안 걸리게.
어, 후발대 온다, 후발대 온다.
왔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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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왔다. 온다, 온다, 온다. 바로 앞에, 와, 이백삼십. 능선에 있어. 나 폭갈 준비해줘. 일단 얘 우리 못 들었을걸? 맞지? 왼쪽으로 도는 것만 봐줘.
보고 있어.
저는 오른쪽 완전 밑으로 깎는 거 볼게요.
어, 얘네 본다. 보인다. 이백이십.
죽은 나무 쪽, 죽은 나무 능선. 돈 바뀌었고. 거기까지 왔어.
이거 탄실금만 하면 좀.
붙자, 붙자, 붙자. 차 탔다, 붙자.
잠시만, 잠시만, 잠시만. 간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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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간다.
아, 씨바, 뭐야. 가지마, 이 씨파 새끼들아. 빨리 가서 쏘자. 이거 버기부터 쏘자, 오케이?
가자, 가자.
아이, 갔어. 서클 바뀌어서 갔어.
그냥 가야, 그냥 가야 될 것 같은데?
우리도 가야 돼.
아이씨, 너무 간봤나?
지금 파란, 파란 핑 쪽 빈 것 같아요.
오케이.
너무 간고등어였나, 이거?
<laughs> 뒤에 차 존나 많이 간다, 이쪽으로.
광고들 그래.
투팀 조땜?
아니야, 우리 차 가지고 올라가면 돼.
파란핑 갈 거예요?
일단, 파란핑, 여기까진 가도 될 것 같은데, 주황핑.
예, 저, 저 시야 한번 딸게요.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차 좀 끌어주세요, 일단은. 일단 구한핑 클.
확인 뜨.
여기 사람 많다, 지금 주황핑.
오케이.
큐엔큐가 구엔큐를 차로 치웠대. 나이스?
강당차에다 차량 폭발을 질렀네. 경사.
저거, 저거 일 인칭 일 등이잖아.
어, 뭐, 픽스하는데 어디 갔지?
차 뒤에 하나. 뒤에 여기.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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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스님 여기 있어요.
이거 버스 타도 돼요, 근데?
아, 괜찮아.
상관없어. 어, 그렇게 안 멀어서.
아, 이거
산티, 산티, 카레, 카레야. 난전 좋아.
주황핑까지 천천히 안 쏘면 갈게.
오케이.
오긴요. 버스 기사님 탈진하겠는데, 이거? 안 올라가짐. 어, 된다.
쳐줄게.
붕. 오, 야수 뒤치기 좀 해봤나봐?
<laughs>
<laughs>
야, 저기 능선 있어. 조심해. 여기.
어, 오케이.
네.
주황핑이 있어.
주황색 능선, 좀 왼쪽으로 돌아서 감.
네, 꼭대기에 사람 본 것 같아요. 쪽.
잠깐만! 아!
엎었어?
거의 뭐.
아니? 남자는 뭐다? 잘 세워야 한다.
성당 없는 것 같은데.
야, 샷 안 들어오는 거 보니까.
노핑 쪽 있어요. 노핑 쪽 있어요. 노핑 쪽 있어요.
우리 갈라는 데 있다. 우리 갈라는, 아니다. 갈라는 데 없다.
아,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여기 고인돌 가자. 아니, 고인돌 안 돼.
인도리?
고인돌 안 돼. 여기, 여기 해우소 쪽으로 와.
오케이.
차 도킹 잘하고, 씨앗다.
예.
그러니까 노핑에서 각 열려 있어요. 노핑. 그러니까 노핑 우리 보는 중 지금. 보는 중, 노핑 보는 중, 보는 중.
뭐 차 밑으로 내려야겠는데, 이쪽으로.
바깥쪽.
뭐야. 어떻게 잘 써?
노핑, 노핑, 노핑.
아, 나 렉이네. 나 해우소 뒤에 있었는데 여기서 죽었어. 렉이네.
차 조심, 차 조심.
시간에.
차 옮길 거, 차 옮길 거, 차 조심.
한 칸 더 내려. 각 안 나오는 대로. 저 앞집 비었네. 앞집 비었다. N방향. 엔 십오 앞집 비었잖아.
가자, 앞집.
이쪽이요?
엔 십오 앞집 비었어. 엔 십오. 아, 삼백오. 엔더블유 삼백오, 삼백오.
초록핑?
잠시만. 레전드님, 우리 바로 앞에. 네. 네네네. 조심, 조심.
제가 위에 애들 참교육 해놨습니다, 코치님. 대가리 세 대.
아니, 나 렉 때문에 죽었다니까? 나 어디서 이렇게 계속 만나 했어. 움직였는데.
그니까.
나 그 해우소 앞에 입구까지 갔는데, 죽고 나니까 차 옆에 있더라.
여기 삼가방 있어요.
야, 이거, 이거 위에, 한 칸 위에 해우소로 올려도 될 것 같아.
그래서 직패도 없지. 아, 한 칸 위에 하고.
오케이.
이거, 하, 빨리, 하, 아, 빨리, 한 칸 위에 해우소로 올려, 빨리.
치패도 없어.
여기, 여기 군용, 여기 군용 가봐, 얘들아.
인정 있어.
오케이.
아, 계열받네. 한 칸 위에 해우소로 빨리 올려서 씨앗 따 또.
엔 십오 차, 차 움직인다.
건너편 잘 봐놔야 돼, 건너편. 여기서 멀, 멀리까지 씨앗 따야 돼.
오케이. 지금 초록핑 있고, 오케이.
이거, 이거 우리 집도 그, 우리
지금 밑쪽에 있는 것 같은데?
밑에 있다!
집도,
엔 삼백사십오 나와있어.
지금 밑에 집 있으면 초록핑 있어. 초록핑.
아, 오케이. 얘네 닦자, 그러면.
초록핑 있고, 이쪽도 있다. 지금 초록핑.
아, 발소리 들리는데? 잠깐만. 아.
차 뚫을 거야, 아마.
바로 앞 능선 붙었다는 거예요? 노핑 쪽?
발소리 들린 것 같은데?
노란핑 말고 여기 초록핑. 안 붙었어요. 지금 초록핑 있고,
근데 쓸 수가 있나?
한, 못 붙음, 이거. 저, 이, 올라오다 맞을걸요, 붙다가?
보인다.
구상 필요하신 분?
엔 십오 보인다, 한 명.
알았어요.
이쪽으로 차 지나가고. 하나 기절.
담벼락 나와있는데?
담벼락 앞, 그 뭐냐. 노핑 쪽 하나 기절이에요?
나이스 컷!
노핑 쪽 하나 기절.
지금 노란 ping delay 있음.
광호야, 담벼락에 있었잖아. 어, 거기 있잖아.
지금 초록ping 비었음. 지금 초록ping.
이거 건, 여기,
바퀴 터진다. 아, 씨발. 뒤에서 쏜다. 백사십오.
성당 쪽, 성당 쪽.
건너편은 시야 하나도 못 땄지?
예.
나왔다. 여기 세 명 이상.
지금 몇, 몇 쪽은 안 보여요.
헤드가.
지금 초록ping 안 보이고.
어, 우리 쪽에 차 내렸네.
오케이.
노핑 쪽.
이거 지금 S방향 쪽 맞는, 맞는 것 같아요.
저 구란인가? 노핑 쪽.
초핑, 노, 녹핑 빔. 초핑.
오토바이였네.
야, 얘네 꼬라박는다, 초록핑.
초록ping 비었어.
파란핑 들어왔다.
뒤에 오토바이.
파란핑 들어왔어.
어, 바람핀 들어왔어.
파란ping 돌아왔고. 지금 초록 비었고.
아, 안 돼. 어, 우리 쪽 온다, 우리 쪽 온다, 우리 쪽 온다.
아이, 씨발.
노핑. 세웠다.
온다! 한 명, 한 명 오토바이. 그 다음에 이거 바로 앞에 온 거부터.
하나 섰는데?
오토바이 섰, 오토바이 섰어, 앞에. 밑에. 왼쪽 오토바이 조심. 오토바이 죽였어요?
아니요, 아니요, 아니요. 어, 채우는 중.
이거 파란ping 들어갔고,
서클 확인해봐.
지금, 지금 초록ping도 있거든요?
위에 애들 나온다, 밑에 애들. 삼백오 나왔어. 몇 명.
확인.
얘 한번 쏴보자. 어, 한 명 나와서.
잘 쏘네? 피 한번 채움.
얘 걸어다니는데?
우리 능선으로 붙었어요.
아이씨, 빨라 죽겠다.
이거 열두 시 방향 못 붙잖아.
안 돼.
에, 열두 시 못 붙을 것 같아.
사탄의 헤드 뒤에.
지금 이백삼십오 능선도 있다, 초록.
이거 서클 느리니까 천천히 하고 한 명 파란, 파란 핑 좀 주시해봐. 누구 붙나 안 붙나. 그러니까 이, 있는데 또 붙나 안 붙나 보고 어차피 파란, 이번에 파란 핑 그냥 박어.
어, 오토바이 지나간다. 오토바이 오는데?
아, 오케이, 오케이.
뭐야?
뭐야?
우리 파란ping 박을 거야.
어, 늘 천천히 가도 돼. 최대한 쏟아 가도 돼.
기절, 기절. 나이스.
줄짤. 밑에 집이 같이 싸줬는데? 맞죠?
어.
아, 이거 점프 왜 돼? 뭐야? 어우씨, 나 죽을 뻔했다.
나 밑에 집 애들 빼볼게, 화면구멍으로.
우리 파란ping 박을 거임. 파란ping 왼쪽 붙는다, 하나. 두 명 붙는데? 딴 팀 같은데, 저거?
지금부터, 지금부터 그럼.
가자, 가자, 가자.
예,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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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가자, 지금부터. 딴짓하지 말고 지금부터.
이 차 타야, 이 차 타야. 다 밖에 나갔어.
너무 바로, 너무 바로 앞에 안 세워도 돼. 조금 여유있게 세워도 된다.
뭐야, 아무도 안 나네? 피어터 우리 하나 밖에 나갔음, 저거?
왼쪽으로 가면 안 돼.
어, 나갔어, 나갔어.
맞는다.
하나 나간 건 괜찮은 것 같은데?
아니야, 아니야, 그냥 가, 이걸로. 저 왼쪽에 있는 거 보이지?
야. 이건 민능선에 박을 거임, 그냥.
농, 어, 농장 믿는 선에 박아서 천천히 퍼져.
왼쪽에 있으니까 조심하고.
이겨야 돼.
돌쪽에 한 명 가셈.
저 뒤에서 맞는다. 아, 나와봐. 들어가자, 이거 그냥.
연막 하나 깠음. 큰일 났네, 이거. 이거 왼쪽에도 있어.
아, 피부터 채울게.
음.
이 방향.
뒤에 차 온다, 뒤! 엔 십!
농장으로 붙어야 돼. 아니, 농장으로 붙어야 된다고.
하나 기절.
공장에 뒤에, 나, 뒤, 뒤에 우리 밀려올 것 같은데, 이러면.
농장 밀러 가죠.
아, 또 앞에, 앞에 있다. 아, 렉 뭐야? 아, 프레임 드랍.
어디야?
농장 거기도 있다. 컨테이너에도 있어. 왼쪽 컨테이너. 아, 있을 것 같더라. 아, 씨.
농장으로 들어가야 되는데요?
폭, 폭. 아이고, 죽었다. 나이스.
아, 뭐야.
아이고.
구상 좀, 구상 좀.
네.
야수 천천히 해야겠다. 알아서. 차 타고 쭉 빼도 돼. 아, 너 연기 나는구나. 안 돼, 안 돼.
예, 차 못할 것 같아.
아.
렉이 너무 걸려.
아까 제가 있던 돌에 있으면 한 번은 버틸 수 있어요. 아까 제가 있던 돌, 네. 저기, 정면 돌.
와, 렉 지렸다, 진짜 막판에.
근데 삼 인칭이라 진짜.
미친놈.
큰일 났네. 저기 집 또 걸리는데?
얘네 출발하면 가.
네, 그래야 될 것 같아.
얘네 출발하면 같이 가버려.
여기 붙으면 되겠다. 내 거 파밍해, 야스야. 템 많아.
아니야, 못해, 못해.
왜? 못하나?
자기장 아플 거예요. 아플 거예요, 자기장.
아, 애들 얘네가 그리고 있는데 어떻게 파밍.
얘네 갔잖아요. 어, 안 갔네? 뭐야? 닦아야 돼, 이거. 앞에. 까비.
개비.
<laughs> 깨비, 깨비.
까비.